아니, 이 차가 왜 내 차에 타지 또? 아, 새끼인 것 같은데. 아, 참, 이 차, 이 새하고 나. 빨리, 빨리, 빨리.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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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보내야 되겠다.
잘 날아간다.
그래, 내보내자, 오늘은. 상자에 담아주자. 아니, 여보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살려줘야 돼. 이쁘잖아.
아니, 근데 너무 웃긴 게, 아니, 앞에서 차에 들어왔노?
추억이. 저리 갖고 내를 빤히 쳐다보더라고, 그때도. 근데 요번에는 전에보다 많이 작아.
그렇게 불빛을 눈에다가 쏘면은 안 좋지 않을까?
그렇지. 어, 너 웬일로 옳은 말 했네.
어, 기침한다고 쳐다본다.
저기 뭐.
이게, 이게 여동생일까, 남동생일까?
애기 아닐까? 걔.
어, 예전에 봤던 새가 이 새인데, 지금 새도 이 새. 똑같이 생긴 것 같아.
아,
좀 화내네.
불쌍하지도 않나.
어? 저희가 비상건지 알았나 봐.
와, 귀엽긴 해. 옆에. 와. 어, 살려주는데? 어. 날아가야 될 텐데.
날라가. 날라가, 제발. 왜 안 가?
아니면 여기다 놔봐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 놓으면 지가 들어오면 들어오고 나가면 나가겠지, 여기다가.
아까 나갈라 하던데. 어, 나갔다.
어. 아.